심지어 아까 7살에 2차 성징이 나타났다라고 했죠?
네.
2019년 저 인터뷰 때까지도 나탈리아는 2차 성징이 없었다고 합니다. 즉, 나이를 속인 적도 없었다는 거죠.
근데 아까 정신과 의사한테 18살이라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조작된 겁니다. 바넷 부부는 평소 친한 정신과 의사에게 부탁을 해 나탈리아가 고백을 안 했음에도 고백을 했다고 조작한 겁니다.
오, 아유, 의사가 더 나쁘다.
에라이. 의사가, 아유.
돈을 받았겠죠.
그러면 안 되지.
아유.
아.
그리고는 곧바로 정신병원에 2달 동안 입원시켜서 사이코패스 치료 기록을 만들어 놓습니다.
치밀하죠.
그리고 2013년 한 아파트에 나탈리아만 남겨두고 이사를 가버린 거죠.
그렇습니다.
쓰레기네.
최악이죠.
와, 최악이다.
어린 소녀가 혼자 오랫동안 방치돼 있자 주민이 신고를 했고 바넷 부부의 만행이 세상에 드러난 거죠. 그래서 부부는 법정에 서게 된 건데요. 재판의 결과 놀라지 마십시오. 무죄. 에?
야, 이게 더 놀라.
이게 왜 무죄예요?
이게 더 놀라워.
왜요?
바로 기각이 되고 석방이 됩니다.
설마 나탈리아가?
어떡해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
와, 어떻게 무죄가 됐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아내 크리스틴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나는 나탈리아를 버리지 않았어요. 나탈리아 스스로 독립한 거라고요.
헉, 뭐야?
집을 나간 거야, 그럼?
아까 정신과 의사와 짜고 조작했다 그랬죠.
네.
네.
그 후 의사의 진단을 근거로 법원에 가서 나탈리아의 나이를 2003년생이 아닌 1989년생으로 정정합니다.
아, 알았다.
아, 나 이해가 안 됐어.
아, 알았다. 그래서 그게 독립을 하더라도 이게 성인이 나간 걸로 나이가 돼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이 상황까지 plan B, plan C까지 만들어 놓고 완벽하게 증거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10살의 나이를 24살로 조작을 해버린 겁니다.
우와. 대단하다. 그러면 아동 방치가 아니라 성인이 그냥 나간 거잖아요.
네.
독립한 것처럼 되니까.
네, 그게 또 자료로 남아있으니까.
와, 대박.
너무
와.
그러니까 아예 나이를 속인 사이코패스로.
못됐다.
그러니까
나탈리아가 법적으로 성인인 관계로 바넷 부부의 아동학대 및 유기 혐의를 기각한다.
와, 조사를 안 한 거예요, 그럼 법정이?
우와. 이야, 그럼 그 부부가 엄청 철두철미한 거네요?
열수 앞을 그 이상을 내다본 거죠.
오, 좋다.
와.
네, 하지만 1심 판결에 불복한 검찰은 나탈리아의 DNA를 추적했고 2020년에 우크라이나에서 친모를 찾아냅니다.
네.
작년
나탈리아의 생모 안나 가바는 자신이 나탈리아를 2003년에 출산한 게 맞다! 라고 증언을 하죠.
그럼 맞네, 맞네, 맞네.
밝혀졌다.
어.
네.